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15장 1절에서 6절, 창세기 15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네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이를 그의 의로 여기고. 아멘.
우리 유치부에서부터 들었던 찬양 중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관해서가 있습니다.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는 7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키가 크고 나머지는 작대요. 이렇게 시작하는 찬양입니다. 근데 제가 그 찬양을 들을 때마다 늘 이렇게 거슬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 하나이고 굳이 하갈에게서 낳은 이스마엘과 혹은 그 후처 그두라에게서 낳은 6 아들까지 하면 7이 아니라 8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른손을 올리고 왼손을 올리고 엉덩이를 흔들게 하기에는 좋은데 좀 내용면에서 아쉽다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근데 분명한 것은 제가 그 찬양을 통해서 어려서부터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믿음은 무엇이었고 어떻길래 그렇게 불리게 되었을까요? 지금까지 성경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다 믿어왔습니다. 근데 그 믿음의 조상이 될 법한 이유가 까닭이 어디에 있었을까? 본문은 그 물음에 관한 하나의 답입니다. 하나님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지시하고 명령하실 때에는요, 그렇게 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아브라함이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은 무엇 때문에 또 왜 두려워하고 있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가나안 땅에서의 삶 때문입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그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으로부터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근데 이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 그동안 아브라함을 지켜줬던 울타리입니다. 또 앞으로도 아브라함의 안전을 보장해줄 공동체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공동체를 떠나서 하나님이 보여줄 땅에서 아무런 보호를 받을 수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부르셨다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당장 땅을 주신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다른 사람, 다른 민족의 땅에서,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다른 사람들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 틈에서 아무런 울타리도 없이 안전을 보장하지 못한 채 이방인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평안하겠습니까? 게다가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되면서 이제는 의심이 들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두 가지를 약속해 주셨잖아요. 먼저는 땅이고 다음은 자식입니다. 근데 지금 아무것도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된 땅 한 평 가지지 못했고 무엇보다도 불임은 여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심경이 꽤나 복잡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감사한 말씀인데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그렇게 큰 위로가 되지 못하는 듯합니다. 이때 상급은 분명 땅이에요. 하나님이 땅을 주신다고 하는데 땅도 땅이지만 땅을 주신다면 상속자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때 당시의 땅은요, 기업이에요. 대대로 물려줘야 할 유산입니다. 지금처럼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이제는 내 자손들이 계속해서 살아야 할 유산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물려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묻는 거예요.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이 말씀을요, 우리 새한글 성경으로 읽으면 그 뜻이 조금 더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땅 이야기를 말씀하시는데 아브라함은요, 자식 이야기를 해요. 이렇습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제게 주시려는지요? 저는 자식이 없이 죽으려나 봅니다. 제 집의 재산을 대신 물려받을 사람은 다마스쿠스 사람 엘리에셀인가요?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동안 속으로만 가지고 있었던 말들을 이제 불쑥 튀어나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내게 자식이 없어서 입양한 종에게 모든 재산을 물려줘야 된다는 생각에 섭섭하기 그지없습니다. 땅을 주셔야 어차피 그 땅은요, 역시 엘리에셀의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반갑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이 무색해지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도 이런 갈등 속에 있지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지연되고 또 때로 의심이 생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아브라함의 그것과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약속을 믿고 자식을 얻을 수 있다는 희망으로 살지만 지금 우리의 처지와 형편은요, 그냥 그것과는 정반대인 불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혹은 신앙은 늘 경건하고 자연스럽고 편안하고 평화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때로 지치고 흔들리고 그 속에서 끊임없이 따져 묻기를 반복하죠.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우리가 가진 신앙입니다. 근데 은혜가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그 물음에 기꺼이 대답하시고 그 약속을 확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그 약속대로 살게 하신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물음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4절에 보시면 그 사람, 즉 엘리에셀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며 말씀하십니다. 하늘의 뭇별을 셀 수 있겠냐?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보면 하나님은 그냥 이전의 약속을 그대로 반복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요, 그 다음 아브라함의 반응이에요. 6절에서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두고 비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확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는 아브라함에게 불만이 있었고 그래서 아브라함이 의심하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을 믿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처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이미 들었던 말씀이고 전혀 달라진 것이 없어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흔들렸던 것은 그 약속을 잊어서가 아닙니다. 다만 그 약속이 지연돼서예요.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자꾸만 늦춰져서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다시 믿기 위해서는 최소한 그 약속을 언제 이루실 것인가에 대한 다짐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는 것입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전의 약속을 그대로 반복하였을 뿐이고 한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도대체 믿음이 어떻게 생긴 거예요? 본문을 읽으시면서 이렇게 물으신 적은 없으십니까? 로마서 4장에서 바울이 본문을 근거로요, 아브라함을 조건 없는 믿음의 원형이자 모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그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아브라함은 조건 없는 믿음의 원형 모범이 될 수 있었을까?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은 항상 굳건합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할 때 구원을 받기에 충분하다고 자신하십니까? 앞에서 말한 대로 불임에 반대하는 희망으로 살지만 현실은요, 여전히 불임입니다. 그 속에서 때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또 믿음이 없다고 한탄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는지 따지지 않으세요? 또 어떤 사람은 믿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도 누구보다도 믿고 싶고 그래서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싶은데 도대체 믿어지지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때마다 믿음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하면 믿을 수 있는지 알아서 나도 믿고 또 다른 사람에게 또 그 믿는 방법 알려주고 싶다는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뭐 없으실 수도 있지만 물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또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반드시 이렇게 묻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 물음 가지고 조금 더 씨름하다 보면요, 문득 그 물음이 틀렸고 우리의 관심이 잘못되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물어야 할 물음은 믿음이 어떻게 생기는가가 아니라 믿음이 무엇인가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까 우리는 종종 믿음을 구원의 조건처럼 여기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라는 조건을 갖추고 채워야 할 것처럼 생각합니다. 근데 믿음은 그것과는 좀 달라요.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반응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반응이라고 할 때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극이에요. 반응은 자극에 대하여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자극이 있어야 반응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그렇잖아요. 누군가 어떤 말을 하고 누군가 나를 뭐 때리고 했을 때 거기에 맞춰서 같이 화를 내거나 나도 때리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먼저 자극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은 반응이라고 할 때 그 자극은요, 하나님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임하여 환상 중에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 반응이 있어야, 이 자극이 먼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자극을 받습니까? 하나님이 언제 나타나시고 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계시에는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모두에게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신자든 불신자든 창조 세계를 통해서 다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일반 계시예요. 누구든지 계절의 변화나 혹은 생명의 신비를 통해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일반 계시로는요, 양심이 있습니다. 또 역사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반 계시로는 하나님을 알긴 알되 분명히 이거는 누군가의 손길이다 정도는 알 수 있는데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제대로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에게는 특별히 더 많은 것을 알려주십니다. 특별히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것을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성경에는 다양한 특별 계시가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제비 뽑기예요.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뜻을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사용했던 게 우림과 둠밈이거든요. 이게 일종의 제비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를 때 이걸 뽑아서 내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겠다 하는 겁니다. 또 꿈이나 환상, 기적이 특별 계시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것도 특별 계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특별 계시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주어진 이유로는요, 성경만을 유일한 기준으로 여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통하여 성경을 깨달음으로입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 헌법이 제1편이 교리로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1편의 일부는 사도신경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2부에서 신조를 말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그 첫 번째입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다. 또 개혁교회에서 채택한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유일한 룰, 그러니까 규칙으로 말합니다. 근데 이때 주목해야 하는 게요, 유일하다는 겁니다. 이젠 성경이 유일해요. 특히 성경이 필요하게 된 원인을 말한 이후에는요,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자기 백성에게 계시해 주시던 이전 방법들은 현재 중지되었다. 히브리서 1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근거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 우리에게 믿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극이 임하고 그 자극에 대한 반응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할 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 믿음이 있을 수가 없어요. 로마서 10장에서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바울 때에는 오늘날처럼 성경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말씀을 듣는다 하는 것은 그 하나의 책을 누군가가 대표로 앞에서 읽었고 다른 사람들은 그냥 들어서 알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요, 로마서 10장 13절과 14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러니까 듣지 않으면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믿음과 관련해서 항상 물을 거는요, 그럼 우리는 성경을 얼마나 읽고 또 어떻게 읽냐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성경과 관련 없이 믿음을 구하니 믿음이 때로 고집이 됩니다. 믿음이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바꾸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는 그냥 수단에 불과해요. 성령이 오셨고 성령이 우리를 가르치시며 성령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셔서 우리를 알게 한다 하면서도 여전히 제비를 뽑으며 하나님의 뜻을 운운하고 꿈이라면 정신이 없고 그냥 기적에만 매달립니다. 그래서 믿습니다 하는 열심과 열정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 믿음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저 내 풍월로 내 생각대로 성경 읽지 말고 제대로 배우시고 제대로 읽어서 오히려 성경대로 내 생각을 바꾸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것을 우리가 믿음이라 하고요. 그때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습니다. 둘째는 반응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막 힘이 불끈불끈 솟아오른 것이 아니에요. 사라에게 새로운 기대가 생긴 것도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원하는 방법, 내가 보고 만지고 경험하는 것으로 현실을 이해하려고 하는 그 모든 태도를 그냥 다 포기하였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묵상할 때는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 밖으로 나오게 하셔서 하늘의 무별을 보게 하신 것이 말 그대로 신의 한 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늘의 무별을 보면서 무슨 생각했을까요? 그 모든 별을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고 나면 하나님께서 불임 속에서도 얼마든지 자식을 창조할 수 있겠다, 그렇게 믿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현재의 불임 상황에서 비롯되지 않을 새로운 미래를 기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현실에 집착하지 않고 미래를 신뢰하기로 작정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성경은 계속해서 이 믿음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우리 민수기 13장에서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12명의 이 정탐꾼 중에서 10명이 보고합니다. 그 땅은 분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러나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큽니다. 또 거기에 보니까 아낙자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인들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이 10명의 보고자들이 말한 내용이요, 무엇 하나 틀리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그 2명, 여호수아 갈렙도 이렇게 보고하는데요, 그들도 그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두 명의 결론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민수기 14장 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10명의 보고자들이 말하는 내용이 틀렸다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분명 맞습니다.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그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큽니다. 또 아낙 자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을까 싶은 마음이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경험이나 지식대로 이해하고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보자 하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맞는데 우리가 그 땅 과연 차지할 수 있을까 싶은데 분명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냥 우리의 이해대로 우리의 판단대로 다 맡겨두지 말고 하나님을 한번 의지해 보시죠. 이런 이야기예요. 다 이해가 되지 않고 그럴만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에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다시요. 바랄 수 없는 중입니다. 바랄 수 없어요. 그러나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기로 작정한 겁니다. 그리고 태도를 확정한 것이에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드로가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모든 그물 정리를 다 마쳤을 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그 말 듣고 얼마나 어이없었겠습니까? 베드로는 어려서부터 이 호수에서 놀았습니다. 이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고 그리고 지금은요, 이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고 그것으로 먹고 살아요.
호수나 물고기 잡는 법에 대해서는요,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호수가 얼마나 깊은지, 그리고 어느 곳에 가면 물고기 많은지 누구보다도 잘 안단 말이에요. 최소한 생전에 그물 한번 잡아보지 않았을 법한 목수 출신의 예수님보다는 훨씬 더 잘 압니다. 근데 지금 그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 한번 던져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기가 찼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누가복음 5장 5절인데요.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의심하였을 거예요. 분명히 내리긴 내리지만 내려봤자 분명 허탕칠 거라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이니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 하고 그렇게 던졌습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내 생각, 내 판단을 포기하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말처럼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합니다. 훗날 하나님 앞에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기 전까지는 우리가 다 부분적으로밖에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다 이해할 수 없고 경험할 수 없고 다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이해하고 경험하고 판단하여 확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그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이해하고 경험하고 판단하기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대로 살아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믿어지지 않아서 믿음이 없다고 할 수가 없어요. 믿어지지 않아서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대로 살지 않아서 믿음이 없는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 한번 용기 내서 한번 믿어보자고요. 내가 그걸 다 이해할 수 없고 다 경험할 수 없고 다 확신할 수 없지만 그럼 하나님 말씀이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내가 클라리넷 연습하고 나면요, 어느 때는 소리가 잘 나고 또 어느 때는 소리가 엉망이라 하면 속상해합니다. 물론 소리를 모르는 제가 들을 때는 다 그 소리가 그 소리고 그냥 다 좋다고 합니다. 근데 또 아내에게는 그렇지 않은가 봐요. 근데 우리의 믿음을 생각해보면 또 이해가 갑니다. 우리의 믿음을 한번 생각해보면요, 어느 때는 참 좋은 듯합니다. 근데 또 어느 때는요, 과연 믿음이 있는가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하는데 믿음은요, 이렇게 기분이나 감정에 따라서 좌지우지 않습니다. 또 믿음은 믿어져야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지 않았습니까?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느냐고. 믿음은 다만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알맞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혹 믿음이 없는 듯한 그때도, 내 안에 정말 믿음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하는 생각되는 그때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살아가는 삶이 곧 믿음입니다. 그럼 그럴 때 오늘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의 큰 방패시고 지극히 큰 상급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바르게 알맞게 반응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큰 방패시고 지극히 큰 상급이라는 말씀을 신뢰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일입니다. 오늘의 삶이 힘겹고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어둠이 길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은 그때조차 내일을 기대하면서 희망을 놓지 않는 일이 믿음입니다. 삶의 굽이진 곳을 지날 때도 애써 기뻐하는 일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을 우리의 방패시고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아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사순절 둘째 주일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실 때 예수님의 믿음이 무엇이었는지를 곰곰이 묵상하시고 따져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2장 보니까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였고 그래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이와 같기를 바랍니다. 현실에 집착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문을 닫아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기꺼이 받아들이시고 그 나라를 살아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너무 현실에만 집착하지 말고 한 번쯤은 현실에서 눈을 돌려서 이 현실 가운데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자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그 믿음을 유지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가지만 그 속에서 뭘 생각했다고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쁨 때문에 오늘의 고난과 이 십자가의 길을 마땅히 걸으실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이 비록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고 때로 실망하고 때로 힘들고 어렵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여전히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넉넉히 이겨낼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믿음이 그와 같을 때, 그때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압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오늘 그 말씀을 듣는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는 너무 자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기보다 우리의 이해와 경험으로 판단하며 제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해 수준에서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경험에 비추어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합니다. 하나님, 이제 돌이킵니다. 오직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아멘하며 그대로 따라 살겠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설령 불임과 같은 삶 속에서도 새로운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